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프입니다.
네, 저희 이프가 미니 앨범으로 여러분 찾아뵙게 됐습니다. 저는 이프의 신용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프의 김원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에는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미니 앨범 발매를 해서 이제 열심히 활동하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연말 콘서트 준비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예.
이제 사실 아직도 무대에 서면 많은 분들이 포맨을 좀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뭐 이제 저희가 이프를 열심히 알리고 있는데, 뭐 새로 온 거에 대한 건 회사가 또 분위기가 새롭다고 해야 되나? 뭔가 나이도 좀 스태프분들이 <laughs> 네, 젊어지시고 해서 그만큼 또 저희가 나이가 먹은 것도 있지만 <laughs> 네, 또 새로운 출발이다 보니까 화이팅들이 있고 또 저희 못지않게 또 옆에서 힘써주시는 스태프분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네, 그런 면에서는 또 굉장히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스태프분들이 좀 젊어지셨어요. 예, 뭐 그런 것도 있고. <laughs> 그것도 그러네. 예.
네. 네, 일단 이프는 그 숫자 2와 알파벳 F로 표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그 숫자 2는 저희 두 사람과 두 번째를 의미하고요. 그 F는 퍼스트에서 시작이라는 뜻을 가지고 와서 저희 두 사람의 두 번째 시작을 의미하고 있고, 그 다음에 표기상 그게 2층이라는 표시가 되기도 해요. if를 보시면. 그래서 뭔가 저희가 새로 시작하는 만큼 좀 뭔가 더 한 단계 올라가고 싶다는 마음에 그렇게 네, 팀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
저희만의 특색이라고 한다면 이제 아무래도 저희가 발라드 그룹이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만의 색깔이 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기승전결이 확실하고, 예. 이제 마지막에 이제 울분을 토하는 애절함을 표현하는 그런 면에 있어서는 저희만의 특색이 좀 있지 않나.
네, 일단 저희가 이제 이프가 되고 나서 1년 만에 처음으로 낸 첫 미니 앨범이고요. 앨범명도 이프입니다. 네, 그래서 타이틀곡은 미안하다고 말하지 마란 노래인데요. 역시나 이 노래도 이별 노래이긴 하지만 뭔가 그 이별하는 마지막 순간을 조금이라도 좀 예쁘게 기억하고 싶은 그런 내용의 가사를 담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들어주시면 공감해 주실 거라 생각해요. 많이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항상 오랫동안 같이 작업하던 형과 이제 곡 작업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그 곡을 먼저 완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곡을 들었을 때 받는 그런 느낌이나 어떤 그림을 좀 가사로 표현해 보고 싶었고요. 그래서 이별이지만 좀 좋은 추억으로 남기고 우리 다시 볼 것처럼 안녕하자 이런 느낌의 가사를 좀 담은 노래입니다. 네.
가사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듣는 분들이 이제 물론 멜로디도 중요하지만 가사에서 많은 공감을 또 해주시고 저희 노래를 또 들어주실 때 또 그런 슬픈 가사를 이렇게 들으면서 또 공감도 하고 위로도 받는 것 같아서 뭔가 가사를 이렇게 잘 전달해드려야겠다는 생각으로 네, 부르는 편인 것 같습니다.
원래는 근데 사실 진짜 별거 아닌 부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해서 나 처음 행복했어 널 만나 이런 부분이 있어요. 예. 그래서 처음 행복했어 이 부분이 좀 저는 많이 와닿아가지고.
저는 그 이제 제가 좋아하는 부분은 좀 따로 있는데 그 많은 분들이 사실 좋아해 주시는 부분이 미안하다고 말하지 마 하고 그렇게 그렇게 예쁘게 울지 마라는 가사가 있어요. 근데 뭔가 그 부분에서 좀 여성분들이 많이 좀 좋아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미안하다고 말하지 마. 그렇게 예쁘게 우는 게 충분한 이유. 내일은 내일도 서로가 서로 곁에 머물러 줄 테니.
아,
꿀팁 뭐가 있을까요?
<laughs> 근데 이제 보통 분들도 노래방에서 막 이입을 많이 하시는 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입을 그래도 하시려면 네, 네.
그쵸. 그러니까 그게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노래방에서 이렇게 너무 또 이별에 이입해 있으면 <laughs> 친구들이랑 갔는데 또 좀 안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뭐 이별 노래니까 그래도 몰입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laughs> 친구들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예. 처음부터 이렇게 전주부터 절대 그건 하지 마세요. 그 간주 점프 있죠? <laughs> 그거 하지 마시고, 예.
단점, 마주 점프 이런 거.
전주 간주에도 다 이렇게 감정이 그때 이제 감정을 추스르고 몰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간주 점프를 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좋네. 괜찮을 것 같네.
간주 점프를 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살다가 한 번쯤이라는 곡인데 이제 포맨이 되고 나서 처음으로 낸 정규 앨범의 타이틀곡인데 그것도 많은 사랑을 해주셔가지고 그게 가장 기억에 남네요. 한 소절 제가 부르겠습니다. 살다가 한 번쯤은 마주치기를, 살다가 한 번쯤은 마주치기를, 난 아직도 그곳에 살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은 형이 해.
<laughs> 다음 뭐지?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그 제 노래인데 가수가 된 이유라는 곡인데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그 이예준 누나가 커버를 해서 제가 들어본 적이 있는데 일단 저는 뭐 저보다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제 생각에는 진짜 너무 안정감 있고 또 여자가 부르는 느낌은 또 색다르니까.
네, 저는 이제 기억에 남는 게 예전에 그 좀 오래된 노래긴 한데 저희 이제 모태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그 노래를 이제 박효신 선배님이 직접 공연장에서 불러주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잘하셔가지고 또 그리고 이제 또 박효신 선배님 목소리로 불러주셔가지고 또 그때 또 더 많이들 좀 들어주신 것 같아서 일단 감사하기도 했고, 네, 그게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이름 불렀나봐 나 술에 취해서. I'm the one who found your love. 그대 가자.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일단은 저희는 커버곡 고를 때는 일단 저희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노래들로 일단 우선적으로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둘이서 불렀을 때 좀 조화로운 노래? 예, 뭐 예를 들어 선우정아 선배님 노래지만 저희 둘이 불렀을 때 뭐 화음도 좀 잘 넣었을 때 예쁘고 이런 것들을 좀 고려해서 커버곡을 선정하는 것 같아요.
네, 기억에 남는 노래가 있는데 선우정아 선배님의 그 도망가자라는 곡이 있습니다. 짧게 한 소절 불러드릴게요.
우리 가자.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대신 가볍게 짐을 챙기자. 실컷 웃고 다시 돌아오자. 거기서는 우리 아무 생각 말자.
네, 여기까지. 네. <laughs> 일단 용재 솔로곡 중에는 굉장히 좋은 노래가 많긴 한데 그 제가 군 입대해서 군 생활하고 있을 때 용재 이제 앨범을 CD로 군대에서 받아서 좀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타이틀곡이었던 빌려줄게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를 짧게 들려드릴게요. 네.
잠시 날 빌려줄게. 기대해도 돼. 주저 말고 내게 와. 길었던 내 하루가 힘들었을 테니까 이제 아무 말 안 해도 돼. It's alright, it's alright.
오, <laughs> 언제 준비했어?
어제.
<laughs> 처음 들어봐.
네.
<laughs> 예. 잘하시는데요? 처음 들어봤어요. 제 솔로곡을 이렇게 부르는 거를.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이것도 역시 제가 이제 군복무할 때 형이 냈던 노래인데요. 그 이제 12달이 봄 같아라는 곡이에요. 굉장히 달달한 그런 노래인데 제가 한번 불러볼까요? 나에겐 12달이 봄 같아 그대 웃는 모습 따스하게 걷는 우리는 12달이 봄 같아 화를 낼 시간도 없이 살아 베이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또 <laughs> 형제 목소리로 들으니까 또 뭔가 색다르네요.
없이 살아 베이비. 정말 저 둘을 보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고 정말 실력이 있는 듀오구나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 뭐 다른 건 없고 저희가 뭐 노래하는 사람들이니까 오래오래 노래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는 게 답이기 때문에 예, 좋은 가수로 좋은 듀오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한민국 대표 듀오 이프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저희 이프가 팬바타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인터뷰하는 동안 너무너무 즐거웠고 예, 보시는 여러분들도 꼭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건데 저희가 이제 그 이프로 첫 미니 앨범을 발매했으니까요. 그 타이틀곡도 그렇고 수록곡도 그렇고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2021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다음에도 저희가 또 열심히 하는 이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만의 세상을 사니까.